네, 시장 예측하기 정말 쉽지 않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이번에는 또 버티지 못하고 무너지는 모습이었는데 특히 연준의 빅스텝 우려가 제기되면서 장 막판에 하락세가 컸습니다. 조연 기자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조 기자, 사실 여태까지 시장 잘 선방해 왔는데 간밤은 좀 빠진 이유를 뭐라고 봐야 될까요?
결국은 이 연준의 0.5%포인트 금리 인상 가능성의 무게가 계속 더해진 까닭입니다.
네.
특히 매파 성향의 연준 위원들이 강력한 발언에 나섰고요. 그리고 이제 강한 지표도 이어졌는데요. 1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와 또 소매 판매에 이어서 또 하나의 물가지표 생산자 물가지수 PPI도 시장 예상치를 웃돌면서 어떻게든 시장이 좀 한 템포 쉬어가는 텀을 마련을 했습니다.
네.
먼저 PPI부터 볼까요? 전월 대비 0.7% 상승을 했고요. 전년 대비로 보면 6% 올랐습니다. 월가 전망치가 0.4%였으니까 그보다 높고요. 전월 대비로 보았을 때 지난해 6월 이후 최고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CPI와 함께 완연하게 확연한 반등을 보여주면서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길어질 수 있다 이런 분위기가 나오고 있고요.
예. 예.
에너지 물가가 1월에만 5% 넘게 뛰었습니다. 그리고 근원 PPI, 에너지와 식료품, 무역 서비스 이렇게 세 개를 뺐는데 0.6% 올랐고요. 상품은 1.2%, 서비스는 0.4% 상승세 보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모간 스탠리의 마이크 로엔가르트는 여름 이후 가장 높은 PPI를 보니까 이 비둘기 연준에 대한 희망이 좀 옅어져 간다라고 하면서 인플레는 여전히 끈적끈적한 모습이고 인플레와의 싸움이 끝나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 지금 이 파월 의장이 얘기했던 끈적끈적한 sticky inflation이라는 단어가 요즘 좀 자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유의 깊게 볼 필요가 있겠고요. 연준 위원들 발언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앞서 좀 얘기를 해주셨지만 대표적인 매파 위원들 발언들이 좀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가 다시 부상을 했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불러드 총재 올해부터 투표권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금리 인상폭 관련해서 기자들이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내가 투표했다면 50bp 인상을 지지했을 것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2월 FOMC에서 연준이 만장일치로 내린 25bp 인상 결정을 지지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타낸 거죠. 또 이어서 불러드 총재는 가능한 한 빨리 움직여서 금리 수준을 5.25에서 5.5% 이 수준까지는 올려야 한다 이렇게 거듭 강조했고요. 지금 미국 기준금리가 그 수준이 되려면 75bp 더 올려야 합니다.
예.
그리고 이날 또 이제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 로레타 메스터의 연설도 있었는데요. 메스터 총재는 연준 금리를 5% 이상으로 올리고 또 이를 한동안 유지해야 한다는 나의 생각은 변한 적이 없다. 지난 FOMC에서 50bp 올렸으면 기준금리 범위가 5%를 넘겼을 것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오는 경제 지표들도 50bp 인상을 설득할 수 있는 그러니까 뒷받침하는 사례다 이렇게 설명을 한 것이죠. 물론 메스터 총재도 올해 투표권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3월 FOMC에서 50bp 인상이 필요하다고 두 위원이 한 목소리로 강조하면서 투심을 위축시켰고요.
지난 12월 연준의 금리 점도표를 보면 최종금리가 5에서 5.25%로 제시된 바 있는데 3월 점도표에서 더 높아질지 관건입니다.
예, 앞서 월가에서도 사실 피벗 기대는 접었었고 또 연준이 예고했던 것보다 높은 금리 인상에 나설 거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던 만큼 50bp 인상에 대한 발언이 좀 여파가 컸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 요즘 경제학자들 의견 나오는 걸 들어보면 연준의 인플레이션 목표치, 그러니까 2% 목표치가 문제다 이렇게 발언을 하던데 이건 어떤 얘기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케네스 로고프 하버드대 교수와 또 모하메드 엘 에리언, 이렇게 채권 시장의 거물로 뽑히는데요. 전 핀코 CEO가 한 목소리로 연준을 지적을 했습니다. 먼저 로고프 교수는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연준은 물가 목표를 2%가 아니라 3%라 이야기를 했어야 했다라면서 인플레는 오랫동안 상승할 것이고 우리가 2%로 되돌아가기에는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2% 목표치는 좀 현실성이 없다 이렇게 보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엘레리언은 한 발 더 나아가서 얘기를 했는데요. 이미 수정하기엔 늦었다, 사실. 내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냐 하면서 3에서 4%대 인플레로 사는 법을 이제 연준이 배워야 할 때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연준이 너무 오랫동안 목표를 놓치고 또 신뢰도를 깎을까 봐 물가 목표 변경을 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도 지적을 했는데요. 두 사람은 모두 한동안 길게는 한 10년 정도 이 실질금리는 고금리를 떨어지지 않고 높은 수준을 이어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그렇다면 이제 주식 같은 위험자산 투자가 큰 수익을 내지 못할 것이라는 의미가 그 안에 좀 담겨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또 백악관 경제자문위원장을 지낸 제이스 퍼먼 하버드대 교수 역시 경제에 녹아든 근본적 인플레이션이 3%가 넘고 낮아질 기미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시각을 바꿔야 할 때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네, 요즘 현실을 고려하면 또 아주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일까요? 최근에 월가 큰손들이 미국 국채로 또 움직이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가 6개월물 미 국채 수익률입니다. 5.035% 기록했죠.
예.
이게 6개월 국채 수익률이 5%를 넘긴 게요. 2007년 7월 이후, 그러니까 16년 만입니다. 그리고 1년물 미 국채 수익률 역시 이날 개장과 함께 5%를 웃돌았고요. 장단기 국채 수익률 역전폭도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월가에서도 이제 주식보다 채권을 투자하라, 사라 이런 조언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
모간 스탠리의 자산관리 최고 투자 책임자 리사 샬럿은 연초의 주식 랠리는 사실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상당 부분 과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요.
예.
중단기 미국채, 그리고 지방채권, 회사채, 그리고 평균 이상의 배당을 줄 수 있는 주식을 투자하기를 추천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의 자산운용팀 역시 최고의 채권 투자 기회가 10년 만에 왔다. 그러면서 특히 단기 채권을 주목하라고 했습니다. 국내에서도 개인 투자자들의 미국채 투자가 늘고 있는 추세인데요. 올해 들어서 이달 보름까지 미 채권 순매수액이 지난 12월에 비해서 7배 가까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3월 FOMC를 지나서 2분기에 들어갈수록 주식과 채권 시장의 향방이 정해질 것이라고 월가가 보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미 채권에 대한 수요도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뉴욕 증시 상황 체크해봤습니다. GO WEST 조연 기자였습니다.